네, 김혜영입니다. 나라가 정말 말이 아닙니다. 나라 형세가 강건해야 되는데 정말 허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바람 앞에 등불, 정말 풍전 등화가 딱 맞고 에, 누란 지위라고 누란의 위기를 아주 정확하게 지금 맞고 있습니다. 음, 경제가 아주 급속도로 안 좋아져가지고 우리나라 일 위 기업부터 뭐 거의 굴지의 기업들이 지금 어렵지 않은 나라들이 없어요. 어렵지 않은 나라가 아니라 어렵지 않은 기업이 없어요. 다 지금 자칫하면 그냥 붕괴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구조로 가고 있는데, 여야는 하루도 빠짐없이 그냥 정쟁에 정말 날을 새고 있죠. 정쟁에 날을 새. 그래서 제가 용산에서 에, 비상사태를 선언을 해라. 비상사태 선언하고 어, 여야는 즉각 에, 정쟁을 중단해라. 그리고 거국 내각을 구성해서 여야 합의로 거국 내각을 구성해서 일단 이런 어떤 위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오월 동주라고 하잖아요. 오월 동주. 오나라 월나라가 천하의 아주 그 원수지간 나라 아니에요. 근데 오나라 월나라가 같은 배를 탔어. 오나라 사람, 월나라 사람이 같은 배를 탔어. 그럼 거기서 싸우면 어떻게 됩니까? 물에 빠져 죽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어떻게 한다? 같이 협업할 수밖에 없다. 그러고서 목적지 도달해서 어, 또 지지고 볶고 싸우더라도 일단 공멸할 수가 있으니까 그걸 벗어나야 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형국이 오월 동주의 형국으로 어, 형국에 있다. 그러니 이걸 벗어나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거국 내각, 내각을 구성해서 총리를 민주당에서 어, 이제 선임하고 각 장관들 한 절반을 줘서 공동정부를 이제 구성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책임 있게 가야 된다. 그리고 어, 임기 다 되면 그때 이제 뭐 임기 다 되는 게 아니지. 임, 그 임기 되기 전에 이미 나라의 어떤 기반을 어떤 위험 요소에서 다 벗어나게 해야죠. 그렇게 해서 어, 나중에 이제 임기 되면 도래하면 대통령 선거 도래하면 그때 선거를 각 당에서 선거에서 어, 대통령을 선출하면 되는 거죠. 이제 그렇게 그 지금 가야 되는데, 에, 용산에서는 정말 비상사태 선언한 거는 요구한 게 <laughs> 비슷하게 맞아 떨어졌는데 그게 이제 <laughs> 계엄령으로 지금 나와버리니까 정말 황당한 거죠, 황당. 예? 황당, 뭐 요즘 말로 그냥, 어? 멘붕. 특히 우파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이건 뭐, 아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지. 뭐라고 할 거야, 뭐라고 할 거야 이게 도대체가. 이게 딱 어디서 이게, 아니 경제는 그러지 않아도 경제가 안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정쟁을 통해 가지고 더 기름을 부어 가지고 설상가상을 만들어 놓은 게 많잖아요 지금. 근데 정쟁이 어디서 비롯된 거냐? 이 정치라는 게 경제를 잘 굴러갈 수 있도록 후원해주고 지원해주고 이렇게 해줘도 지금 막 이게 세계적인 어떤 추세 속에서 보면 우리가 좀 늦었잖아요. 지금 알앤디 개발을 안 해가지고. 그럼 에이아이가 지금 대세로 가는, 이제 움직여 가는데 이런 쪽에 투자가 안 돼 있으니 그럼 여기서 일단 협업을 해가지고 살려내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있잖아. 근데 거기다 또 정쟁을 하면서 계속 문제 제기해가지고 어, 점점 커진 게 뭡니까? 결국 여자 문제지, 여자 문제. 에? 김건희라는 여사가 이게 큰 걸림돌이 된 거예요. 걸림돌이. 그래서 저도 몇 번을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서 특검 받아라, 용산에서. 자꾸 그렇게, 아니 뭐 그렇게 그게 그렇게 뭐 문제될 게 없다고 한다면 자신 있게 받아가지고 털고 가야지. 아니 어떻게 그렇게 그냥 계속 수세적으로 가다 보니까, 아니 중간에, 그러니까 우파에, 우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뭐 어떤 얘기를 해도 막 다 이해를 하고 받아들여. 좌파 애들은 아무리 뭐 그게 옳고 그름, 옳고 그름을 따져줘도 인정 안 하려고 하는 게 있어. 근데 문제는 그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들이야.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하겠어요? 아니 이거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그냥 계속 그렇게 반대하고 반대하고, 어? 특검 하자 그러면 안 하고 반대하고 수세적으로 가니까 어 그거 뭔가 있나 보다 하고, 그러니까 계속 이쪽 그냥 좌파 진영에 지지해버리고, 그 지지 안 한다 하더라도 우파는 지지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지도는 점점 떨어져가지고 위기를 자초한 거 아니냐, 이게 위기를. 그러니까 야, 야당은, 야권은 정확하게 그런 그 지, 짚은 거야. 말하자면 그, 어? 전술, 전략과 전술이 아주 어떻게 보면 잘 막, 이게 잡은 거지. 어? 김건희가 이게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이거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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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김, 이거잖아. 개미 구멍이, 개미 구멍이 처음엔 별거 아니에요. 그냥 개미 구멍, 끝까지 그러면 무슨 개미 구멍, 개미 구멍이 있네. 근데 이게 많아지고 많아지고 많아져 봐요. 자꾸 이제 커지다 보면 어떻게 돼? 결국 뚝뚝 그냥, 어? 제 방도 붕괴시킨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 꼴이야, 그 꼴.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어떡할 거냐.
그 아까 오나라 월나라 얘기했지만 오나라하고 월나라하고 그 철천지 원수 같은 나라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나라의 옛날에 그 합려라는 그 부차의 아버지가 합려잖아. 합려하고 월나라 구천하고 붙어가지고 이제 이게 그 아작 한번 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다시 또 합려가 또 엄청난 또 고통을 통해 가지고 또 어, 구천을 또 박살내고, 그 구천이 또 어, 나중에 이제 합려가 죽지. 합려가 죽으니까 그 아들 부차가 나타나잖아. 부차하고 하는데도 또 아작이 나지. 부차가 아작 냈네. <laughs> 말을 잘못했네. 그러니까 그 구천이 박살 먼저 내고 그 부차가 또 박살을 냈지. 회계산에서 박살 내니까 이제 구천이 또 한번 먹었으니까 또 준비를 해야 되잖아. 근데 이게 어떻게 준비할까? 오나라에는 오자서라는 아주 그 어? 걸출한 녀석이 있어. 이걸 무너뜨리긴 무너뜨려야 되는데 어떻게 무너뜨릴까 하다가 이제 범려라는 구천의 그 어, 신하 중에 범려라는 아주 그 똘똘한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가 찾아낸 게 여자잖아, 여자. 그래서 천하의 그 아름다운 이쁜 여자를 찾아라. 그래서 찾아가지고 어? 그 찾은 사람이 서시란 말이야, 서시. 그 서시가 어마어마 유명하잖아. 어? 중국의 응? 최고의 미인 중에 하나다 그러면 서시를 꼽잖아요. 그럼 서시를 이제 발굴해가지고 부차한테 가잖아요. 부차한테 당신의 덕, 덕이 워낙 이제 이렇게 대단하니 우리가 어? 서시를 발굴했다. 당신한테 드리려고 왔다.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어? 오자서가 절대 받으면 안 된다. 절대 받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이거 나라 경국지색이 어? 어디서 왜, 왜 왔겠느냐, 왜 생겼겠느냐. 그러면서 절대 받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지. 그러면서 이제 예를 드는 게 뭐 하나라 때는 마리 때문에 망했습니다. 어? 은나라 때는 달기 때문에 망했습니다. 그 주나라 때는 포사 때문에 망했습니다. 받으시면 아니 되옵니다 했는데, 아니 들어처먹지 않는 거야 이 부차가 너무 이쁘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확 받은 거야. 받아가지고 그냥 몇 년 동안 그냥 이제 정사는 이제 예? 약간 이제 거리를 두고 계속 그냥 그 이제 서시하고 놀러나 댕기고 그냥 뭐 이런 이런 거 저런 거 뭐 공원 뭐 이게 노는 놀이 놀이 공원 만들고 뭐 술 퍼먹고 놀다가 그 사이에 어땠어요? 이 월나라 구천은 계속 전쟁 준비를 한 거지. 계속. 그러고 나서 그냥 아작을 냈지. 그러고서 오나라는 그래서 망한 거예요. 오나라 그 어? 아버지 아니 부차의 아버지는 합려가 춘추 오패 중에 한 사람이에요. 춘추 오패 중에 한 사람. 춘추 오패 하면 제나라 환공, 진나라 문공, 어? 어, 초나라 장공, 그 다음에 이 오나라의 합려, 마지막으로 이 초, 이 부차를, 부, 부차를 박살낸 구천, 구천이, 예? 월나라의 구천이 춘추 오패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결국 누구를 타겟으로 해가지고, 아니, 누구를 그, 그, 활용해가지고 그 임금을 아작내고 통일했겠냐고. 여자잖아, 여자. 그래서 여자가 이렇게 문제를 항상 그, 그 그런 안 좋은 거 있으면 그걸 과감하게 그냥 이, 이 제거하라는 거야. 제거하라는 거야. 근데 그걸 못하는 바람에 그냥 어느 나라는 그날 그렇게 해서 망해버렸다니까. 아주 아장 완전히 망해버렸어. 부활도 못하고 그냥 망해버렸어요. 에? 우리, 우리 육아들은 말만 꺼내면 태평성대의 나라, 태평성대의 임금 누구냐? 그러면 이제 요임금, 순임금 얘기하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요임금, 순임금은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거예요. 요임금 때는 사람도 안 죽였는 줄 알아. 사람도 안 죽이고 다들 그 평화롭게 사는 줄 알아. 그게 아니에요. 요임금도 사람 죽였어, 많이. 정말 천하의 꼴통들은 죽였다니까. 순임금도 엄청 죽였어. 천하의 정말 그 악질들은 죽였어요. 심지어는 자기 그 이복 동생, 이복 동생이 그냥 틈만 나면 자기를 죽이려고 그랬거든. 어? 그, 그, 계모하고. 그래, 그래가지고 그냥 결국은 이복 동생 죽였다니까. 순임금도 죽였어. 천하의 말, 대, 정말 그 나라에 정말 걸림돌이 되는 놈들은 죽였다니까. 그러니까 여자도, 여자든 아니든 문제가 있다 그러면 끊어버려야지. 지금 윤통이 지금 이제, 응? 아니, 그런 걸 그냥 계속 끌고 오고 끌고 오고 그냥 그 마누라 집안에서 도와줘가지고 자기가 대통령 되는 데는 아직 공을 세운 건 맞지. 그건 뭐, 뭐 누가 뭐 부인할 수 없는 거지. 사실이지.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워낙 문제가 되면 그냥 끊어갖고 일찌감치 끊어져, 끊어갖고 그냥 뭐 속된 말로 그냥 혼자 살든가. 아, 박근혜 대통령은 뭐 혼자서도 잘 사셨는데 뭘, 어, 뭐 못할 게 뭐 있어. 어? 이제 이제서 다 이제 사태 터지고 나니까 이제 뭐 혼자, 응? 외교사절들 이제 혼자 만나고 뭐 한다고 하는데, 아니 그걸 미리미리 그거 했었어야지. 그러다 마지막에 어떻게 들고 나온 게 어떻게 그렇게, 응? 계엄령이란 말이요. 이게 그냥 정말 우파들도 지금 이게, 이게 완전 멘붕이 빠져가지고 이게 뭐냐 이게 이게. 응? 참나 한심해 한심해. 아무리 정치 초보라도 사람이 그 때가 있잖아. 때가 곧 이 때다. 지금은 아니다 그러면 아니면 건 안 하고, 어? 할 때 빨리빨리 그냥 결정을 해서 해 가야지. 대통령이 그렇게 지금, 어? 그렇게, 예? 때를 못 맞추고 그러면 되겠냐 이거예요 이게. 응? 정말 한심해 한심해. 좋으나 싫으나 지금 국민들이 다 찍었잖아. 야권을 줬으면 어떻게 가서 뭐 머리 조아리고 도와달라, 나라를 위해서 도와달라. 가서 고개 막 무조건, 어? 조아려야지. 조아리고 예산, 어? 깎지 마라, 삭감하지 마라, 이렇게, 어? 타협을 하고 대화를 하고 타협하려고 자꾸 가서 해야지. 끝까지 가서 조라, 조아려봐. 계속 아이고 죄송합니다, 좀 저, 저 살펴봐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계속 가서 문제 제기를 해봐. 그러면 야권에서도 그럼 국민들이 보는 눈이 있는데 대통령이 계속 고개 숙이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악, 악랄하게 저렇게 막 예산 삭감하고 탄핵으로 막 일관하고 그러면 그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냐 이거예요. 온갖 비판하고 비난하고 막 어? 이제 난리치지. 그러면 국민이 이기는 어, 정, 저, 정, 정당은 없는 거지. 대통령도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그 어, 국민이 항상 옳다고. 아, 왜 말을 해놓고 계엄령이 갑자기 나와. 그러니까 막 전부 멘붕에 빠지는 거야. 지금까지 잘해요. 어, 그, 그 계엄령 그 발표하면서 그 문안 보면 아, 틀린 말은 없어. 근데 그게 아니 그 정도로 문제 제기하고 가서 계속 조아리고 이러시면 안 된다고 계속 문제 제기해야지. 지금 헌법재판소도 이제 탄핵하고 그러면 헌법재판소 가서 설 이제 이제 그 판정 받아보잖아요. 거기서 이게 위헌인지 아닌지, 뭐 헌법에 위배됐는지 안 했는지, 뭐 법률에 위반됐는지 안 했는지 그 확인해 줄 거 아니야. 그런 거 안 해주는 것도 그렇고, 방송통신위원회 그것도 그렇고, 뭐 위원장도 그렇고, 그거 다 헌재에서 그거 다 마이너스 요인 아니야? 걔네 그 좌파들이 그렇게 하는 행태들을 지난번에도 막 그 판사가 어? 헌법재판소 판사가 막 비판하더만, 어? 정, 어? 그 야, 야당 그 누구야, 그 법사위원장 어? 앉혀놓고, 아니 그런 식으로 그게 계속 이렇게 가면 그 여론을 이길 사람이 없다니, 여론 이길 사람도 없고 여론 이길 정당도 없어요. 그렇게 가면 되는 거지. 왜 고개를 숙, 못 숙이냐고 가서 그 술 마시고 그, 그, 어? 이렇게 잘하면서, 아니 공정과 상식 그 두 가지 가치만 딱 가지고 가면 된다고 본인이 그랬고, 어? 그리고 공정하고 어, 이게 공정이냐 그러면 가고, 공정이 아니냐 그러면 불공정이냐 그러면 그냥 과감하게 물리치고, 융통성이 없어. 그냥 융통성이 뭐 하나 말해놓고 하면 융통성 없어. 정치인이 말 갖고 하는 사람인데 가다가 아니면 돌아가려는 것도 하나의 그, 어? 그, 그 정치인이 할 일인데 돌아갈 생각 한번 얘기하면 저 돌아가지 못해. 왜 그런 거. 또 주변에 참모들이 그런 쓴소리도 막 해주고 해야지. 전혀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그냥 가지. 그것도 이제 내부는 이제 내부에서는 또, 응? 우파 또 내부에서는 또 내부대로 또, 어? 싸움이 나가지고 그게 뭐야 이게. 옛날엔 좌파들이 분열했는데 요즘은 우파들이 이렇게 분열을 갖고 아주 자중질환이 따로 자중질환이. 정말 이래갖고 이게 나라 꼴이 되겠냐 이거. 그렇지 않아도 지금 나라 꼴이 지금 형편이 없어가지고 지금, 응? 계속 지금 추락하고 있는데 이제 이제, 이제 정치권까지 이렇게 그냥 정치권이 난리칠 때 경제가 부안해동을 해야 되는데, 어? 어떻게 경제가 이렇게 나빠지는데 정치가 거기 뇌동하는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이끌어야 될 사람들이 그냥, 아, 정말 한심하고 한심, 두심해 정말. 에? 일단 오늘은 요 정도로 문제제기 정도 하는 걸로. 조심할 건 조심하고 아닌 건 아니다. 빨리 끊어야 된다. 어? 자기 뭐 아무리 뭐, 뭐 자기 좋아하는 아내가 있, 아내라 할지라도 끊을 건 끊어야지. 나라를 위해서, 대를 위해서 어? 소를 희생시켜야지. 어떻게 그냥 소를 위해서 대가 희생하도록 해. 이거는 정말 대통령으로서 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